최근 가장 핫한 지역으로 급 부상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서남부 지역 안산시의 반달섬과 시흥시의 시화 엠티비 거북섬, 화성의 송산 테마파크로 삼각 트라이앵글을 이루며 해양 관광도시로 전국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안산, 시흥, 송도를 지나 영종국제공항까지 연결되는 발전 라인을 보실 수 있는데요. 최근 제이 수도권 도로로 변경된 제이 외곽순환도로 개발로 서해안 고속도로와 연계되어 서울과 경기를 잇는 교통요충지로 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철도망은 서해선인 소사 원시선으로 현재는 원시 소사까지 개통 운행 중이지만 이천이십일 년 소사 대곡선이 연장되며 아래로는 이천이십삼 년 예정으로 충남 홍성까지 연결될 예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원시역에서 송산역과 국제테마파크역으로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삼 단계 서해선이 완공되는 시점이면 신세계그룹에서 추진 중인 송산 테마파크도 한창 진행 중일 시점이라 지금이라도 이 지역에 투자하신다면 향후 엄청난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는 지역이라 생각됩니다. 시화 엠티비를 살펴보면 이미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삼조 육천억 원의 사업비로 추진되었으며 일만 사천 명의 계획인구와 대기업, 첨단 벤처업종, 물류, 유통 등 상업 주거시설로 약 구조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와 칠만 명의 고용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최근 분양한 아파트들의 완판 행진과 오피스텔, 생숙, 상가 등으로 이어지는 분양 열기는 매우 뜨겁습니다. 인구 유입률을 살펴보면 안산시는 전년 대비 팔 퍼센트, 시흥시는 십이 퍼센트의 인구 증가율을 보이고 있으며 주변 다섯 개의 대학교가 있고 교직원과 학생 수가 삼만 오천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향후 시화호를 중심으로 한 성장 도시들의 시너지로 파급 효과는 상당하리라 생각됩니다. 거북섬, 반달섬, 송산국제테마파크, 자동차연구소, 공룡알 화석지, 경기테크노파크, 안산세계정원, 경기가든 등 굵직한 개발 호재들이 즐비한 지역으로 중장기 투자처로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나무를 보지 않고 숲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있다면 당신은 이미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미래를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용기와 결단으로 현명한 투자를 하신다면 당신은 새로운 로또 당첨 행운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